수년간 외쳤지. 망분리로 해킹은 불가하다. 그 말 믿었던 국민의 표는 안전했을까? 국감의 불빛 아래 드러난 진실. 사전투표 동안 내부망 외부망은 이미 이어져 있었다. 열린 문틈으로 들어온 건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신뢰의 붕괴였다. 철통 보안이라 자랑했지만 그건 논리적 분리의 그림자였지. 해커는 웃었고 국민은 속았어. 투명한 유리창에 금이 가버렸네. 해킹은 불가능하다, 그 말을 믿었지만 코드는 열려 있었고 진실은 잠겨 있었지. 망분리의 거짓말, 그 입으로 맹세하더니 데이터는 춤추고 신뢰는 쓰러졌네. 보안이란 이름 아래 감춰진 허상, 국민의 표는 실험이 아니야. 국감장 마이크 앞 떨리는 목소리, 사전투표 기간엔 연결돼 있었습니다. 순간 울린 침묵, 무너진 믿음, 민주주의의 벽에 균열이 생겼다. 국정원도 말했지, 기사도 경고했지. 논리적 분리는 위험하다. 그 경고를 무시한 채 국민의 표를 실험대로 올려놨네. 망분리의 거짓말, 반복된 그 해명, 방화벽은 꺼지고 신뢰는 타버렸네. 정쟁이 아니라 시스템의 붕괴, 복구돼야 할 건 선관위의 양심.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야. 민주주의의 심장에 남은 흉터야. 다음 선거를 말하기 전에 거짓의 망부터 분리하라.